정확한 거 맞아요. 콩가루 아닐 텐데. 녹두 아니에요, 녹두.
무슨 녹두고? 그것도 아직 모르나.
여보, 이거 콩 아니잖아요. 콩가루는 내가 알지. 이게 콩가루예요.
콩가루지 그러면.
예, 강장로가 이거 콩가루라고 하네. 그럼 콩 시루떡이에요? 콩가루 시루떡이에요. 네, 저는 녹두가루로 알았는데, 용호야, 노란색 그 시루떡 이름, 그 재료가 뭔지.
인절미?
아니, 시루떡이라고 하는데, 이거 시루떡 아이가?
인절미지.
시루떡인데 이거 노란색 정체가 뭔지 좀 조사해 볼래? <laughs>
시루떡.
시루떡 노란색.
콩이지, 콩.
콩? 예, 콩가루 시루떡이라고 하네요. 저는 녹두가루인 줄 알았는데. <laughs> 녹두가 이렇잖아, 용화색이 아니가. 녹두가루인 줄 알았는데.
녹두는 비싸서 안 쓰지 않나?
한번 조사해 볼래? 팥 시루떡 말고 노란색이 뭔지. 예, 용호도 콩가루라 그러고 각장로도 콩가루라고 합니다. 전 녹두라 알고 있었는데. <laughs> 네, 하여튼 <laughs> 시루떡 맛있게 먹을게요. 이거 시루떡은 맞아요? 시루떡 맛있게 먹을게요. <clears throat> 네, 비엔나 스모크 비엔나를 냉장고에 두고 안 먹어서 또 먹을게요. 또 영호가 동그랑땡도 하는데 해둔 거 반죽해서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합니다. 렌제송이 배가 고파서 칼치 조리 남은 거랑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. 예. 네, 돼지고기 갈은 거랑 야채 섞은 거 이렇게 해두었는데 물이 좀 나왔을 것 같네요. 이 두부랑 넣고 있습니다. 동글동글 만들어서 또 부쳐서 맛있게 먹을게요. 용호가 군대 가기 전에 이게 먹고 싶다고 합니다. 네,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모든 분들도 행복한 저녁, 즐거운 저녁 시간 지내세요. 또 풍성한 열매 가득한 행복한 추수감사절, 감사와 기쁨이 하나님 주시는 감사와 기쁨이 가득한 행복한 추수감사주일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태국 분이신지 외국 분이 또 하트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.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샬롬 감사합니다. 행복하세요. 샬롬 감사합니다. 네, 동그랑땡 <laughs> 맛있게 해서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God bless you. Thank you. 샬롬 감사합니다.